국간장, 진간장, 양조간장, 맛간장, 조선간장, 어간장, 백간.
레시피마다 무슨 간장을 사용해야 하나요? 라는 댓글 때문에 만든 영상은 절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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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종류, 맛, 가격, 무려 글자 수까지 다른 간장, 종류마다 차이점 알고 계시나요? 먼저 양조간장. 메주를 오랫동안 발효 숙성시켜 만든 간장이라 맛 풍부, 향 풍부, 그대로 먹을 때 간장 본연의 맛과 향을 더 잘 느낄 수 있는 게 특징입니다. 간장은 열을 가하면 고유의 맛과 향이 변하는 경우가 많아서 가열하지 않는 양념장, 소스나 드레싱으로 사용하시면 됩니다. 그렇다면 가열 음식에는 어떤 간장을 사용해야 할까요? 바로 진간장입니다. 양조간장과 같은 재료로 만들어지지만 특화 공법 공정을 거쳐 열을 가해도 맛이 변하지 않고 염도가 낮다는 게 특징입니다. 이름과 같이 맛도 색도 찐하기 때문에 조림, 볶음, 찜, 장조림 등등 사용하시면 됩니다. 그럼 국간장은 국에 넣는 간장일까요? 맞습니다. 전통적인 방법 그대로 만든 간장이라고 해서 조선 간장이라고도 불립니다. 양조 진간장에 비해 염도가 높고 색을 해치지 않는다는 게 특징. 깔끔하게 간을 맞출 수 있어 국물류, 나물무침에 사용하시면 됩니다. 알아두면 아는 척하기 딱 좋은 know-how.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